안녕, 송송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아주 간단하고 쉬운 꿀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원하는 색상을 바닥을 향하게 두고 삼각형으로 반을 접어주세요. 자, 그리고 한 번 더 삼각형으로 반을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펼쳐서 이 모서리가 여기 중심에서 한 삼 센티미터 정도 되는 지점에 오게, 중심에서 삼 센티미터 더 내려가서 오는 지점에 두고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거를 뒤집어 줍니다. 뒤집어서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도 이 선이 여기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접고 다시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서 여기를 접을 건데 삼각형으로 여기 뒤쪽에 보면 여기 끝 있죠? 끝. 여기 끝을 지점으로 이렇게 삼각형으로 접어주세요. 여기는 대략 이 센티미터 정도 되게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똑같이 똑같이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접고 여기 삼각형 접었던 요 안에를 이렇게 벌려서 요 여기 있는 이 중심선이 요 선이 여기 아래에 있는 선과 일직선이 되게 이렇게 삼각형으로 벌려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 벌려서 그대로 중심선에 오게 이렇게 눌러서 접어주고, 자, 여기를 대략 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삼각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여기 이 부분도 살짝 풀칠해서 붙여주고, 여기도 그냥 살짝 떼는 부분만 이렇게 붙여주고 다시 뒤집어줍니다. 뒤집어서 보면 이렇게 꿀벌 접기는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이제는 이렇게 꿀벌 모양으로 꾸며줄 건데, 눈과 여기 이렇게 줄을 펜으로 그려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색종이를 이용해서 붙여도 돼요. 자, 한번 꾸며 볼게요.
자, 이렇게 붙이고 뒤집어서 여기 튀어나온 부분은 이렇게 잘라주면 돼요. 자, 이렇게 꼬리 부분은 완성되었고 눈도 붙여볼게요. 자, 이렇게 하면 모두 꾸며졌어요. 이렇게 색종이로 이렇게 꾸미면 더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한번 꿀벌 만들어 보세요.